아니 씨부레 누가 가져갔냐 이거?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? 야, 이 새끼 방구 냄새 맡아. 병신이야 이거.
그죠?
이거 봐, 이거 봐.
쓰다마 줘야지, 이 새끼. 응, 하지마. 응, 하지마, 하지마. 가만있어!
방구 냄새 맡는다. 저거 봐, 저거 봐.
가만있어.
가자! 전사들이여.
왜 총을 안 들고 있지, 얘는?
니 가서 총 줘요, 여기. 들어오세요, 형님.
<laughs> 둥지 딱, 딱. 아, 뭐고 이거 빨리 빨리 줘보라고. 물러서래 씨. 뻥. 아, 좆도 아니네.
어떻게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지?
진정해. 판도라에서는 머리가 터지지 않는 게 이상한 거니까.
알았어.
자, 총을 가져가시면 필요할 거야.
내 총 어디 갔냐?
이 총들은
아니 씨부레 누가 가져갔냐 이거?
<laughs> 여기 있잖아, 여기 총.
어디 있어 총?
여기 총, 여기 총, 여기 총.
아, 이거 한 명밖에 못 먹는 거네.
총을 한 명밖에 못 먹는가 봐.
아, 저 나중에 총 나와요, 총 나와요, 형님. 총 나와요.
아, 근데 이거 받은 총은 어딨어?
아니 누가?
네?
그 홈페이지에서 받은 총은?
아씨 날강두네.
그 레벨 10 되면 할 수 있어요, 형님.
아니 내 총! 내 방이잖아. 내 총을
여기 총, 여기 총, 여기 총.
총 나와요, 형님.
없다니까, 총.
고형 일로 와봐요.
없다고 누가 쌤치게 했는데?
고형 여기, 여기. 고형 여기서 파밍하면 돼요.
뭘 어디서 파밍하는데?
아니, 저거를 소셜 가갖고 우편함 가서 받으세요. 바로님.
여기도 있어요.
돈인데?
네, 여기 변기통이랑 다 뒤지면 돼요.
이걸 뭐 변기통이 문제가 아니라 돈만 주잖아.
아닌가? 아, 저게도 더 있어요.
아이씨, 아이 됐어. 안 먹어, 안 먹어. 맨몸으로 해.
다들 랩이 올라가.
2렙인데?
근데 어떻게 총이 두 개나 있어?
뭐 총 있어야 뭐. 뭔가?
얘네 흘리거든요, 형님.
참나 이거
여기 총, 총.
겁나 빠르네.
여기 총.
나이스.
뭐고 이거 집어지도 않.
여기 총 드세요, 총.
네.
없는데?
여기, 여기.
됐어. 가자!
나이스.
씨놈들 가자! 뭐고 이 개새끼. 딱총 씨. 야, 딱총 존나 안 맞는데?
아, 근데 깼으니까 가면 되겠다.
신청하다. 난 지금 감옥에서 너희들 멋대로 충성스러운 용사가 날 배신하여 널 처단할 것이다.
덤벼라 이단자. 오늘은 널 제물로 바치겠다. 이 적추의 칼날을 갈아주마.
얘도 모넌처럼 더 세지나? 4명이면?
칼 가져오는 인간.
어.
<laughs> 개, 나 싶네, 씨. 마. 내가 봤을 때 이건 비조준으로 싸우는 총이야, 이거.
제정신은 아니었지만 꽤 괜찮은 친구 같았는데.
오, 야스. 오, 야.
4명이면?